예, 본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는 본문 바로 전 십팔 장에서 한 부자 관리의 일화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즉, 어떤 젊은 관리가 예수님께 찾아와 선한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하여야 영원한 생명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그 젊은 관리에게 율법을 잘 지키라고 응답하시자 그는 자신이 그 계명을 어렸을 때부터 잘 지켜왔다고 대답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을 들으시고 그렇다면 남은 일은 이제 하나뿐이다. 네 재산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의 부를 갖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부자 관리는 전혀 예상치 못했던 예수님의 응답에 몹시 당황하고 근심하여서 그 자리를 떠나고 맙니다. 오늘 본문을 전하고 있는 이 누가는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 여정에서 이 부자 관리의 일화와 대비되는 또 하나의 일화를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삭개오의 이야기입니다. 방금 전 부자 관리와 사, 세리장 삭개오는 당시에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본문의 삭개오를 볼 때 부자 관리의 삶을 마음 한켠에 두신다면 오늘 본문의 메시지가 한층 더 실감나고 분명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본문에 따르면 인간 삭개오를 표현하고 있는 두 구절을 발견합니다. 그렇죠? 그는 세금 징수원의 우두머리이자 상당한 부자였다. 그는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으나 아, 무리 때문에 시야가 가렸다. 키가 작아서 사람들 너머로 볼 수가 없었다. 이 두 구절은 인간 삭개오가 태어나면서부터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는 핵심 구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키가 작아서 사람들 너머로 볼 수가 없었다는 이 구절은 지금까지의 삭개오의 삶을 한마디로 규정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삭개오는 그동안 그가 맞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키가 작아서 사람들 너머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는 어린 시절부터 주변의 또래 친구들로부터 키가 작다고 놀림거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작은 그 자체만으로도 속상한 일인데 놀림까지 받으니 힘없고 약한 그에게는 깊은 내상으로 자리 잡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청소년기와 청년기에는 이제 주변 사람들로부터 보이지 않는 차별과 따돌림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삭개오는 자신을 사람의 축에 끼지 못하게 만드는 수많은 장벽들을 직면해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비록 키가 작았으나 다행히 머리는 좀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의기소침하여 고립되지 않으려고 그 장벽을 하나씩 하나씩 돌파해 나갔습니다. 부자 관리처럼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조국을 위한 일을 할 수 있으면 좋으련만 삭개오는 그런 기회를 갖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당당하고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방편을 찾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생존을 위해 로마군의 눈길을 돌립니다. 그는 아마도 자신을 버린 이스라엘에 대한 반감으로 로마군에 협조하는 매국노의 삶을 합리화했을 것입니다. 삭개오는 보통의 노력으로는 쉽게 극복할 수 없는 그 보이지 않는 장벽들을 좋은 두뇌와 기발한 수완을 발휘했고 끝내는 로마의 세무 공무원이 된 것입니다. 그는 어쩌면 자신을 버린 이스라엘 사람들이 결국 어, 자신이 권력과 부를 가지게 될 때 고개를 숙이고 어, 자신을 따르리라고 어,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군은 출신 성분이나 외모보다도 세금 징수 실적, 즉 능력으로 사람을 평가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갖은 수단을 동원해 로마에 충성했습니다. 하지만 삭개오의 이런 성공은 그의 기대와는 정반대로 동족 이스라엘 사람들의 원성으로 되돌아왔을 것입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매국노라는 수군거림이 늘 그의 귓등에 맴돌았을 것입니다. 삭개오를 바라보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눈은 그가 가진 재산이 모두 자기들에게서 빼앗은 돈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는 실상 지금의 입지를 쌓고 부를 일구는데 거의 모든 인간관계를 희생해 왔던 것입니다. 그의 모든 노력이 삶의 고립감과 생존을 위한 몸부림이었지만 실상 그의 노력은 오히려 더욱 깊은 고립감 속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일구어온 세무서장이라는 입지가, 그 입지와 부가 오늘 그의 삶에는 아무런 의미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내적 상태를 반영이라도 하듯이 삭개오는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의 성공과 입지가 삭개오를 더욱더 깊은 마음의, 즉 심령의 가난 속으로 몰아넣었던 것입니다. 사실 그는 지금까지 키 작은 자신을 부정하고 거부해온 삶을 살아온 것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거부하고 있는데 누가 나를 환대하겠습니까? 내가 내 자신을 부정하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행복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러한 그의 삶은 다른 이웃들의 이해와 인정은커녕 가장 먼저 그 자신에게 만족스럽지 못했습니다. 최선을 다해온 삶이 행복은커녕 그 자신에게도 만족스럽지 못하니 그의 내적 갈증은 세무서장에 오르기 전보다 훨씬 더 깊어졌던 것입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그럭저럭 오가는 인간적 정리도 있었고 또 이따금씩 오가는 정리로 사람 사는 맛도 느꼈지만 지금은 그것마저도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그는 실상 막바지에 다다른 것입니다. 그는 지금껏 자신의 작은 키만큼이나 철저히 땅만 바라보고 살아왔습니다. 시야가 온통 땅을 향하고 있으니 모든 삶이 경쟁이고 다툼이고 쟁취하는 싸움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모든 관계의 파탄이었습니다. 이런 방식의 삶은 겹겹이 둘러싼 인파의 장벽을 뚫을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키 작은 삭개오, 매국노 삭개오를 그들의 축에 끼워주지 않았습니다. 유대인으로서 그는 실상 공동체에서 사람의 축에도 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는 삶의 한계를 느꼈던 것입니다. 삭개오의 이런 내적 상황은 그에게 완전히 다른 시각을 가져다 줍니다. 이제는 더 이상 사람들과 경쟁하면서 밀치고 밀리면서 살아갈 수 없음을 직감하면서 그는 뚫고 돌파하려던 그 인의 장벽, 겹겹이 쌓인 인파 속을 거꾸로 빠져나와 버립니다.
인파 속을 빠져나온 그는 저 뒤쪽 멀리 길가에 서 있는 커다란 뽕나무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제 그에게는 작은 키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는 이미 자신의 작은 키를 인정하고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먼저 달려가 뽕나무에 올라갔다고 본문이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삭개오는 이제 아무런 꺼리낌 없이 뽕나무에 오릅니다. 키가 작아서 뽕나무에 오르는 것이 세무서장이라는 직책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삭개오 같으면 상상할 수도 없는 삶의 태도입니다. 예전에 그였다면 그는 겹겹이 쌓인 사람들의 장벽을 기필코 뚫고 들어가서 맨 앞줄 자리에 자리 잡았을 것입니다. 그는 앞으로 나가 경쟁해서 쟁취하는 대신 뒤로 돌아서서 사람들 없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나오르는 뽕나무에 주저하지 않고 오릅니다. 그런데 막상 나무에 오르자마자 세상이 완전히 달라 보였습니다. 나무 위에 그 자리는 가장 훌륭한 전망대요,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가장 훌륭한 전망대요 관람석이었습니다. 나무 위에서는 서로 밀고 밀치는 싸움이 필요 없었습니다. 나무 위에서는 자신을 비아냥거리며 눈치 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마음의 긴장과 초조가 풀리고 오히려 느긋하고 편안하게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단지 그 자신의 눈과 감각으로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었습니다. 일체의 다른 것이 끼어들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는 조금도, 어, 그는 이제 조급해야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높은 곳에 있으니 땅 위의 것들이 작아 보였습니다. 자신이 있는 곳으로 예수님 일행이 다가오자 그의 눈이 열리고 그의 감각들은 세상을 더 생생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점점 자기 앞으로 다가오는 예수님 일행, 기쁨과 경외가 함께하는 그 분위기, 그 일행 중에는 방금 눈을 뜬 소경 바디매오의 생생한 표정이 예수님과 함께 교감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바로 자신이 앉아있는 뽕나무 바로 밑에 오셔서 자신을 올려다보시며 말씀하십니다. 삭개오야, 어서 내려오너라. 오늘 내가 네 집에서 묵어야겠다.
자신을 올려다보시는 그분의 그 따뜻한 눈길은 지금껏 그 누구에게서도 받아본 적이 없는 환대였습니다. 이 순간 삭개오에게는 방금 전까지의 자기 존재와 삶의 덧없음은 이미 사라졌고 어, 마치 또 다른 내가 이 세상을 내려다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의 온 존재를 비추는 예수님의 그 따뜻한 눈빛 속에서 삭개오는 진정 그 자신이 되어 마치 어린 아이가 나무 위에서 쪼르르 내려오듯이 모든 동작이 생기로 살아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부르심은 삭개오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세상을 보는 그의 인지체계가 완전히 뒤바뀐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는 이 순간 진정 그 자신이 된 것입니다. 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예수님의 이를 확인하시듯 오늘 내가 네 집에서 묵어야겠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아시듯이 영적인 의미에서 집이란 그 사람의 자아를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진정 그의 주인으로 그 안에 들어오시니 삭개오는 이제 진정 참된 자, 진정한 그 자신이 된 것입니다. 삭개오가 참된 그 자신이 되었기에 그는 예수님의 오심을 가장 온전히, 가장 가까이에서 맞습니다. 예수님을 집으로 모신 삭개오는 예수님과의 이 살아있는 만남을 통해 이제 비로소 그 자신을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그는 사람들의 비아냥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다음과 같이 사죄합니다. 주님, 제 수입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거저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을 속인 일이 있으면 그 피해액을 네 배로 보상하겠습니다. 변화된 자신을 드러내는데 거리낌 없는 삭개오를 발견하게 됩니다. 삭개오의 이 변화는 그의 내면에서 이미 사람들과의 관계 회복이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과거의 시각으로 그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을 넘어서는 영적 자유, 온전한 눈으로의 회복, 온전한 관계로의 회복이 진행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에 삭개오의 이 변화를 보고 계신 예수님이 선언하십니다. 오늘은 이 집에 구원이 임한 날이다. 여기 아브라함의 자손 삭개오가 있다. 인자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회복시키려고 왔다.
예수님은 삭개오의 구원이 개인의 차원을 넘어서 이제 공동체로 확대, 확장되어 완성되었음을 선포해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나는 내 안의 장벽, 세상의 장벽에 직면했을 때 어디를 바라보십니까? 어떻게 반응하고 응답하십니까? 한 걸음 뒤로 물러나 뒤를 돌아보십시다. 서로 경쟁하며 아웅다웅하고 있는 곳으로부터 눈길을 돌려봅시다. 그러면 무엇이 보입니까? 저 멀리 뽕나무가 보이나요? 오늘 나에게 그 뽕나무를 주목할 만한 눈이 있습니까? 그 뽕나무를 주저하지 않고 거침없이 오를 수 있는 내적 자유가 있습니까? 뽕나무 위에서 내려다보는 세상은 확연히 달랐습니다. 높은 곳에서 아래를 내려다볼 때 혹은 아래에서 위를 올려다볼 때 우리는 인지적 전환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주선을 타고 먼 우주에서 처음 지구를 내려다본 우주 비행사들은 지구에 귀환한 후 그들의 인생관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들은 그 누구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관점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전혀 새로운 관점, 즉 푸른빛의 경이로운 지구를 바라볼 수 있었던 이 우주 비행사들은 한결같이 이 우주에서 유일무이한 지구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족, 친구들만 생각했던 그들의 좁은 시야가 인류에 대한 사랑으로, 친밀감으로 확대 심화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를 가리켜 미국의 작가 프랭크 화이트라는 분은 조망효과, 즉 overview effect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한 개인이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뀜으로써 실제 그 사람 삶의 여러 부분에서 큰 변화를 수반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세상을 보는 기준은 항상 나의 몸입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보았던 그 드넓은 초등학교 운동장, 아, 만국기가 휘날리던 그 운동장 한켠을 차지하고 있던 거대한 소나무가 지금은 어떻게 보입니까? 그 넓고 끝이 없을 것 같았던 신작로가 지금은 어떻게 보입니까?
제가 시골에 내려갈 때마다 느꼈던 것이 있습니다. 그때는 왜 그 모든 것이 그처럼 크고 놀라웠을까? 그렇습니다. 세상을 보는 눈, 세상을 보는 시야, 그 기준이 당시 저의 조그마한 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른이 된 지금 그 운동장과 신작로는 너무 초라하고 볼품없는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삭개오가 나무 위에서 내려다보는 세상은 지금껏 땅만 바라보고 살았던 세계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사람들과 부딪힐 일도 서로 이기려고 아웅다웅할 이유도 없어졌습니다. 그는 그 나무 위에서 마음 편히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다가오고 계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삭개오는 그 뽕나무 위에서 보다 멀리 볼 수 있었고 또 전체적으로, 전체적인 맥락에서 땅 위의 실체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는 이 만남을 통해 과거 자신의 삶이 너무 초라하고 볼품없는 삶이었음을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는 비록 세관장이었고 부자였지만 실상 알맹이 없는 껍데기뿐인 삶을 살아왔음을 알게 되었고 그 원인은 다름 아닌 있는 그대로의 자기 자신을 부정해 왔던 데에 있었음을 인정한 것입니다. 이러한 인식의 전환은 이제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아야겠다는 깨달음을 지금 그로 하여금 실천에 옮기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나 설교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그 부자 관리는 예수님의 초대에 삭개오와는 전혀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누가는 오늘 우리 독자들에게 예루살렘으로 향하시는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두 개의 일화를 대조시켜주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젊고 반듯한 부자 관리, 모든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나이스한 모습의 삶. 하지만 그는 땅의 것을 놓지 못하고 그의 시야는 현실적인 것, 땅의 것만을 바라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에 대비되는 삭개오는 어떻습니까? 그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매국노요, 키 작고 늙은 보잘것없는 수전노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눈을 땅에서 돌려 멀리 서 있는 똥, 어, 뽕나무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는 뽕나무에 오르면서 땅에서는 볼 수 없고 맛볼 수 없는 것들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영원한 생명의 길에 들어선 사람은 반듯하고 나이스한 부자 관리가 아니라 만민의 기피의 대상이었던 삭개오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당대의 사람들의 예상을 완전히 빗나간 결과였습니다. 본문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는 바로 이 점에 예루살렘 사람들이 눈 떴으면 하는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을 지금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의 상태와 나의 몸이 경험하는 세상은 어떻습니까? 지금까지 내 삶이 실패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삶이 너무 지루하다고 느끼십니까? 아니면 사방이 온통 장벽으로 가로막혀 있다고 느끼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한 번쯤 눈을 돌려서 뒤를 돌아보고 뽕나무가 어디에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기도하십시다. 주님, 오늘 우리는 삭개오를 통해 영원한 생명의 삶이 과연 어디에 있는지, 그 영생이 어떻게 선물로 주어지는지 삭개오를 통해 깨닫습니다. 이제 우리도 현실적인 삶에서 한계를 느낄 때 주위를 돌아보고 뽕나무에 오를, 오를 수 있는 그 자유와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 그 뽕나무 위에서 하늘의 것들을 맛보고 맛보는 그 은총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멀리 보고 높은 곳을 바라보면서 땅의 현실도 함께 극복할 수 있는 은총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구십칠 장 부르십시다.